대구광역시는 사월 십칠월 산격동 청사에서 이수창업투자, 에코프로파트너스, 대구디지털혁신진흥원과 함께 대구 에브산업 육성을 위한 에브벤처펀드 조성운용 업무 협약식을 개최했다.
지금부터 대구 이수-에코 에이비비 벤처펀드 조성 업무 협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협약식은 효율적인 에브벤처펀드 조성 및 운용과 에브산업 육성을 위한 지역 투자 생태계 기반을 형성하고자 대구광역시 펀드 운용사 및 관계기관 간 상호 업무 협력하고자 마련됐다.
참석인사 소개, 펀드 개요 보고, 인사 말씀, 협약서 서명, 이노베이션 이십구억 원, 본 펀드의 공동 운용사인 이수창업투자와 에코프로파트너스 회수기간 사 년입니다.
에브벤처펀드 백이십억 원 규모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조성된 에브성장펀드 이백삼십사억 원 규모에 이어 두 번째로 지역에 조성되는 에브산업 전용 펀드이다.
지역 투자금과 투자 분야는 실출자금 팔십억 원의 두 배수인 이십육 년까지 약 십여 개 기업에 투자할 예정입니다. 또한 투자받은 기업은 지속성장 및 학경 연계 인턴 제도를 도입하며 지역 에이비비 기업과 엄격한 오픈 이노베이션 활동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본 펀드는 대구광역시가 창투사 브이씨 연계형 펀드로 기획한 것으로 지난 삼월 공모로 운용사를 선정했는데 총 사 개사가 응모하여 최종 이수창업투자와 에코프로파트너스 공동 운용사로 선정됐다.
이상입니다. 께서 인사 말씀이 있으십니다.
수도권에 본점을 두고 있는 이들 운용사는 대구에 각각 지점을 개소하여 지역기업을 적극 발굴 지원하고 역외 유망 에브기업도 적극 유치할 예정이다.
어, 오늘 이 에이비비 펀드의 출범은 어, 지역의 예, 벤처 사역이 미래 오십 년 사업의 하나인 에이비비 산업의 투자 생태계 기반을 만들어가는 그 시발점이 되는 펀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번 펀드 출자자인 이수그룹과 에코프로그룹 차원에서도 지역 산학연 협력 인력 양성 사업, 지역 에브기업과의 오픈 이노베이션 사업 등 다양한 협업을 계획하고 있어 향후 지역 에브산업 생태계 활성화에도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
이런 상황에서 어, 특히 이제 수도권에 비해가지고 그 수도권이 더 취약한 그 대구에서 어, 이런 펀드가 조성이 돼서 어, 지역의 관련 에이비비 기업들에게 물론 지금 에이비비 산업이라는 산업 분야에 있어가지고 아직까지 그 어, 많은 어, 그 우수한 기업들을 어, 상승시켜낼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많이 주셨으면 하는 어, 기대가 큽니다.
펀드 출자금은 대구광역시 사십억 원, 대구에 본사를 두고 있는 주 이수페타시스 이십구억 원, 이차전지 배터리 사업으로 급격히 성장하고 있는 주 에코프로이노베이션 이십구억 원, 운용사 등 이십이억 원이 각각 출자된다. 대구광역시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매년 십억 원씩 사 년 분납으로 출자할 계획이며 대구광역시가 출자한 사십억 원의 이백 퍼센트인 팔십억 원이 대구 소재 에브 중소벤처기업 십여 개사에 투자될 예정이다.
펀드 회장으로서 과정이 있었고 창업 페타시스가 말씀하셨 진행되고 계신 대표를 위해서 정부와 같이 지속적으로
대구광역시는 이천이십이 년에 에브산업 전용 펀드를 단계적으로 확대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일천억 원 이상 규모로 조성하겠다는 목표를 밝힌 바 있는데, 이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도에 일에서 이 개 정도 신규 펀드를 더 추가 조성해 이천이십삼 년 한 해에 총 사백억 원 정도 규모를 조성한다는 계획이다.
지역 생태계 활성화를 위해서 다음으로
이러한 펀드 조성의 점진적 확대는 수도권의 팔십 퍼센트 이상 집중돼 있는 벤처 투자금, 열악한 지역 투자 인프라에다 고금리, 고물가의 경기 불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에브 기업들의 자금 조달, 애로 해소에 보탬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
주 주 사업장 한 오십 퍼센트
이종화 대구광역시 경제부시장은 에브 전용 펀드의 지속적인 확대 조성을 통해 지역 에브 산업 성장을 위한 마중물 역할을 톡톡히 함으로써 지역경제 성장을 이끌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님 부탁드리겠습니다.
혁신적인 그 기업들을 좀 많이 탄생시킬 수 있도록 그 거점 기반들을 좀 마련하고 있는데, 여기에 기업들이나 아, 그 벤처 창업자들은 좀 어, 귀찮아도 많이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협약에 참석하신 협약기관이 네 개인 관계로 협약서가 네 개이오니 중소벤처기업 등에 대한 투자 활성화를 위해 적극 노력하며 각 기관에서 보유하고 있는 역량과 성실과 상호 호혜의 원칙에 입각하여 상호 협력한다는 내용입니다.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네.